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제가 어제 넷플릭스를 통해서 요새 영화 자주 보고 그러는데요. 어제 계시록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이 계시록이라는 영화를 보신 성도님들도 계실 겁니다. 이제 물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는 이 계시록이라는 영화가 있다는 거는 안지 조금 됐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려고 생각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동안 못 보다가 어제 보니까 결국은 오늘 이제 성도님들과 함께 이제 메시지를 나눌 거리를 저에게 이제 제공을 해주는 그런 영화가 되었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요, 어떤 목회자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목회자가 하나님의 계시에 조금 치중을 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인데 자신의 딸이 어떤 성범죄 경력이 있던 사람, <clears throat> 그런 사람에게 이제 납치되었다는 오해를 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 딸을 찾으려고 그 성범죄자를 이제 추적을 합니다. 추적을 해서 이제 미행을 해서 갔는데 결국은 둘이 마주쳐요. 둘이 마주쳤는데 결국은 둘이 이제 몸싸움을 벌이게 되고요. 그리고 잘못해서 실수로, 고의적이진 않지만 실수로 그 사람을 이렇게 밀치다가 그 사람이 산에서 이제 약간의 언덕 같은 데서 굴러 떨어져 가지고 돌에 부딪혀 죽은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절부절하면서 어쩌지를 못할 때, 그때가 비가 많이 내리는 밤이었는데요. 번개가 치는데 그 건너편에 있는 어떤 산의 그 어떤 형상이, 그게 이제 영화에서도 이제 사람들 눈에도 아마 보일 거예요. 그 번개가 비쳤는데 그 산의 형상이 마치 예수님의 얼굴처럼 보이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는요, 이걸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이 자를 해치우고 정리하라는 하나님의 계시. 그래서 어떤 것을 선택을 하느냐? 119에 신고하고 112에 신고를 하지 않고요. 그 사람을 그냥 낭떠러지 같은 데서 밀어버립니다. 증거인멸을 하는 거죠.
그리고요, 그 뒤에도 영화는요, 계속 이런 부분을 보여주는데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요, 미치광이 같은 모습이 됩니다. <clears throat> 사람을 죽이는 것마저요. 나중에 이제 후반부에 가면 되지만 그 사람이 죽지 않았어요. 그 성범죄자가 죽지 않았는데 불안하죠. 심리적으로 좀 약해진 상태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요, 자꾸 뭔가 이렇게 무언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걸 그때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도요, 하나님께서 계시를 어떤 그 폐 건물에서 어떤 그 영어 알파벳 단어 D하고 뭐 숫자 몇 개가 있는데 이거를 말씀으로 찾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찾아가지고 죽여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이 목사가 자기만의 그 암시 속에 갇혀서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데도 하나님의 계시로 모든 것을 치부하면서 비이성적인 생각을 가지고 정상적인 사람은 해서는 안 되는 일까지도 하나님의 계시다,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자기 스스로만의 당위성을 가지면서 그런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것을 계속해서 이 영화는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 영화 가운데서도 이제 소개를 해주는 의학 용어가 하나가 있는데요. 아포페니아라는 의학 용어를 소개합니다. 이 아포페니아가 무엇이냐면요, 어떤 우연한 어떤 현상이나 무언가에 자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아포페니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영화 중에 이제 어떤 심리학 이제 의사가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 그 목사는 이 아포페니아의 전형적인 그런 증상의 사람이다 라는 그런 말을 이제 해요. 자, 그런데 이 아포페니아는요, 우연인데 어떤 형상이라든 뭐 예를 들어 보면은 뭐 구름의 모습을 보는데 그걸 너무 몰두해서 보니까 그게 무슨 동물 모양으로도 보일 수도 있고 뭐 예수님의 얼굴로 보일 수도 있고 천사의 모습으로 볼 수도 있고, 사람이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어떤 것을 자꾸 주시를 계속해서 하면은 그게 자기 마음에 이미 만들어 놓은 그 모습을 투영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종교가 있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기 쉬운 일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아포페니아는요, 전제가 이제 우연인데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포페니아 증상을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에게 이걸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의 하나님의 응답, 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다. 근데 이것은요, 이것마저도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우연입니다. 우연히 어떤 일이 일어난 거고 우연히 어떤 현상이 보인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다 우연으로 이제 기본값을 정한 다음에요, 자꾸 그 우연인데 거기에 자꾸 몰두해서 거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한다. 그래서 이제 아포페니아라고 이제 결론을 내리는 건데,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은요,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요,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우리가 지금 살아 숨쉬는 이 순간에도, 이 시간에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우연이라는 말을 좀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미 배어 있죠. 저도 좀 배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 번씩 무의식적으로 말이 팍 튀어나오면은 저도 우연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때마다 조금 아차 하기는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연은 없습니다. 성도 적어도요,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닐지라도 적어도 믿음의 성도들의 입장에서는요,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응답 또는 그 영화 계시록에서 자주 사용하는 말처럼 하나님의 계시인가 아니면 사단의 미혹인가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구분을 해야 돼요. 이 사단의 미혹에 속한 부분을 저는 이것을 성도들이 주의해야 될 아포페니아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요, 어떤 현상에 어떤 것에 자꾸 몰두해서 거기에 자꾸 의미를 부여하는 것, 이거는요, 믿음이 아니라 신념입니다. 믿음과 신념의 차이를 정확하게 우리 성도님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기본적으로 종교적인 존재들이에요. 기본적으로요. 인간은요, 무언가에 자꾸 의존을 하려고 하고, 뭔가 절대적인 존재, 초자연적인 것에 무언가 자꾸 의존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를 그리고 빌죠. 내 건강이라든지, 예를 들자면 내 건강이라든지 뭐 물질의 복이라든지 아니면은 불행을 막아달라는 거라든지 자꾸 이런 것을 빌죠. 원하는 걸 빌죠. 이게 바로 종교예요. <clears throat> 이런 것을 의존하는데, 그러면서 인간은 분명한 것이지만 믿음과 신념이 있는데요. 믿음이 아니라 신념에 사로잡혀서 인간이 이 종교적인 성향에, 이 인간이 누구나가 가지고 있는 이 종교적인 성향에서 바탕이 되는 이 신념을 강하게 가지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음성, 계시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그리고요, 이것은요, 견고한 진이 되기 때문에요, 웬만해선 절대적으로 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부분이지만 사이비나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요, 돌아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믿음이 강한 게 아니에요. 신념이 강한 거예요. 무언가 자기 안에 자기만의 그 믿음의 어떤 존재를 만들어 놓고요, 인간은 또 누구나가 자기가 믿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부정당하는 걸 싫어하고 무서워합니다. 이게 인간의 습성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믿는 것이 잘못됐다는 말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아요. 그걸 애써 외면, 오히려 일부러 더 외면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clears throat> 왜냐? 자기가 믿는 그 신념이 깨지면요, 자기 자신의 존재가 부정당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단이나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이 제대로 다시 건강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고센티비는요, 기본적으로 종말론과 음모론, 마지막때, 휴거 이런 부분에 생각과 마음을 뺏겨서 사단 마귀에게 도적질당하고 미혹당한 사람들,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clears throat> 다만 하나님의 긍휼이 있는 한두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을 찾기 위해서 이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마지막 때 휴거, 종말론, 음모론 이런 쪽에 생각이 심취가 마음이 뺏기고 심취되었다는 건요, 이미 그것이 자신의 신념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신념이 자리를 잡으면요, 어떤 현상이든지 그것을 하나님의 뜻, 음성 내지 그것을 계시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웬만해선 깨지지가 않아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사단의 미혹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보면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clears throat> 이제 그 끝, 세상의 끝에쯤에 일어날 징조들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종말론, 음모론 이런 부분을 다루는 유튜버들을 보시면요, 대부분 그들이 단골 메뉴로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마태복음 24장입니다. 그러면서 주장하는 건 이거죠. 성도님들, 그런 종말론과 음모론 채널의 영상들을 보셨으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잘 아실 겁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사건이 일어나면요, 봐라, 이게 바로 지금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는 사인이다, 징조다. 처처에 일어나는 자연적인 재앙. 물론 우리는 이것을 볼 때 한편으로는요, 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깝구나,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거기에서 멈추질 않아요. 그래서 특히나 고센티비를 통해서 제가 성도님들께 자꾸 종말론과 음모론 채널을 가까이 하지 마시라, 그런 휴거 얘기하고 그런 이제 마지막 때에 관련해서 사역한다고 스스로 말을 하면서 유튜브 하는, 방송하는 그런 사람들의 영상 멀리 하시고 구독한 게 있으시면 끊으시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적당히가 안 돼요. 거기서 멈추질 않아요. 자꾸 더 파고들게 돼 있습니다. 이건요, 마약과 같아요. 자꾸 사람을 끌어당기고요, 중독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이 아포페니아가 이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것에 자꾸 하나님의 계시로 치부를 하면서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의 신념인데 그 신념을 더욱더 구체화하고 거기에 그 신념에 대한 당위성으로 삼으려고 든다는 겁니다.
자, 제가 성도님들께 어떤 설명을 하나 드려볼게요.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했는데 요새도 기근과 지진이 있으니까 이것을 가지고 종말의 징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년 전에도 있었고요. 자, 그런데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로 2000년 정도라는 시간이 흘렀죠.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로 그동안에 지진과 기근이 몇 번이 있었을 것 같으십니까? 통계가 안 돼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관측 기술 같은 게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역사적인 기록에 좀 의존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관측 기술이 생겨나기 전에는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동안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로도요, 무수히 많은 기근과 지진, 그런 기후, 뭐 이런 재앙 같은 일들이, 기근 같은 재앙 같은 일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럼 그때 당시에도 이 성경 말씀을 아는 사람들은 아, 이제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 오셨습니까? 자, 그리고요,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인데요. 예수님은 이런 걸 아시면서 왜 굳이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는 늘 제가 성도님들께 드린 말씀드린 부분이지만요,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는요, 어떤 한 특정한 구절에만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됩니다. 전후를 살피고 문맥을 살펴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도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가를 우리는 주시해야 됩니다. 이것만 잘해도요, 성경을 개인적으로 자기만의 해석을 하는 것을 상당수 방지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이러지 않아요. 이것도 아포페니아입니다. 어떤 특정한 말씀에 꽂혀가지고 거기에 자꾸 거기에만 의미를 부여하면요, 이건 아포페니아입니다. 믿음이 아니라요, 인간의 신념이에요. 이 마태복음 24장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어떠한 현상들이 있을 것이다를 기록은 분명히 말씀은 하신 게 있긴 있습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주된 의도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된 의도는요, 그게 아니에요. 그 사실을 알려주시는 게 주된 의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가장 주된 목적은요, 그날이 언제가 될지 너희는 알 수 없다. 그리고 나조차도 알지 못한다. 아버지만이 아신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그런 현상이나 징조에 매이지 말고 언제든지 깨어있고, 깨어있다는 것은 그동안에도 고센티비를 통해서 성도님들과 메시지를 나눴지만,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가깝다, 이제 종말론 가깝다 그러면서 종말이 가깝다면서 종말론, 음모론, 휴거 그런 걸 이제 마지막 때 그런 유튜브 자꾸 보면서 자꾸 머리를 키우고 있는 게 깨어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깨어있는 건 무엇이냐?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주인이 멀리 떠나 있지만 그 주인이 떠나 있어도 마치 옆에 지금도 옆에 있는 것처럼 자기의 맡은 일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겁니다. 성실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자기가 맡은 일을 충실히 하고 있는 그 종을 보면요, 그 종에게 착하고 충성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요, 종말의 때에 어떤 현상들이 있을 거야, 이거를 주되게 강하게 말씀하시고 싶자 하는 게 아닙니다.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종말론과 음모론을 다루는 그런 유튜버들은요, 이 종말의 현상을 성경 말씀을 갖다 끼워 맞추기를 좋아합니다. 이게 아포페니아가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아니라 믿음인 거로 스스로들은 여기지만요, 인간의 신념이 작용한, 이게 심해지면 망상이 되는 겁니다. 이 망상에 사로잡히면은 계속 이게 흘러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무언가 보여요. 그리고 무언가가 들려요. 환시와 환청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요, 꿈에서 천사나 <clears throat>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다. 그리고 마지막 때 앞으로의 일을 말씀해 주셨다. 그런 유튜브 내용들 많습니다. 그리고 뭐 신비로운 일을 체험했다. 평범하지 않은 은사주의 같은 그런 것도 얘기를 하는 거지만요. 신비로운 일을 체험했다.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 믿음이 아니고요. 그건 인간의 신념에서 더 자세히 들어가자면 근본 베이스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종교성입니다. 이 종교성이 베이스가 돼서 그 위에 인간의 신념이 자리를 잡고요. 그 인간의 신념이 극도로 강화되면요, 아포페니아의 과정을 거쳐서요, 결과적으로는 망상장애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사단은 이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된 사람들은요, 그게 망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걸 하나님의 계시, 응답, 하나님의 역사로 여기고요, 이걸 절대로 깨트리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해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이냐, 음성이냐, 계시냐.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제자들이 주님께 그 마지막 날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질문을 예수님께 드리니까요, 예수님이 가장 첫 번째로 하신 대답이 이겁니다. 사람의 미혹을 조심해라. 그리고요, 우리는 사도행전 1장의 말씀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1장 6절부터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게 우리에게 너희가 관심해야 되고 너희가 해야 될 것이라는 걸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건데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데살로니가 4장을 보면요, 사도 바울 선생이 휴거의 장면을 모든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현실적으로 묘사를 해둡니다. 그런데요, 가장 마지막에 4장의 가장 마지막이 18절인데요. 사도 바울 선생이 그 18절 전에요, 주께서 천사장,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소리, 이런 말씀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이런 말씀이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의 모습을 묘사해 두는데요. 그러면서 무엇으로 결론을 맺느냐, 18절 말씀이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무엇이냐? 예수님의 다시 오심 휴거는요, 성도들에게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종말론과 음모론은요, 그리고 그런 것을 다루는 그런 극단적인, 정확하게 얘기하면 극단적인 종말론입니다. 극단적인 종말론과 그런 음모론, 그리고 마지막 때에 관련된 것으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요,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조장을 해요. 종말을 강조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요, 진정으로 우리 예수님을 믿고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우리가 하루하루 믿음을 지키면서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게 쉽습니까, 성도님들? 쉽지 않아요. 힘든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도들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가지고, 아 맞아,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실 거야, 이제 곧 오실 거야, 이것으로 위로를 삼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두려움과 공포의 사건이 아닙니다. 위로의 사건이에요. 그런데요, 그런 종말론과 음모론을 다루는 유튜버들은 결과적으로 사람들에게 공포 심리를 자극합니다. 그러면서 이러면은 결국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느냐, 사람들이요, 행위주의에 빠지기가 쉬워요. 자꾸 이제 때가 가까우니까 내 죄를 회개해야 되고 죄 짓지 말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발동이 돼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그래요. 물론 그거 자체, 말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 만나 뵙는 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면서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아니한다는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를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겁니까? 우리가 주님 다시 만나 뵙는 날까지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는 걸 역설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바른 믿음과 신앙을 지켜나가는 게 참으로 힘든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미디어의 발달, 온라인의 발달이 사단의 미혹을 더 많이 퍼뜨리는 데 사용이 됩니다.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더 많습니다. 이런 정보의 홍수시대, 성도들은요, 자기 취향에 맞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종교성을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이 종교성을 발동시키고요, 인간의 신념을 극대화시키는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이게 다른 복음이에요. 인간을 만족시키고 인간을 기쁘게 하는 것. 인간은 이런 것에 빠져들게 돼 있어요. 인간은 자극적인 걸 좋아해요. 그래서 종말론이나 음모론 같은 그런 자극적인 것을 더 가까이 끌어당기려고 하는 게 있고요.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약과 같습니다. 절대 못 끊어요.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저 또한도 지금 마지막 때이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깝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은요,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그리고 그 때에 일어나는 징조가 아닙니다. 우리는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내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소명을 따라 그 일을 감당하며 무던히 성도의 모습으로 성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이게 깨어있는 겁니다. 이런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대인데요. 대부분은요, 이 영적인 분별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성도님, 스스로가 영적인 분별력이 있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우리는요, 물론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기본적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통로는요, 우리의 선한 양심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 양심을 두드리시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만지는 통로입니다. 여기에 집중하십시오. 계시에 집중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꾸 환상이나 꿈이나 자꾸 그런 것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에 집중하십시오. 그래야 성도님이 사단 마귀의 미혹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며 주님 오시는 날까지 건강한 믿음의 성도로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